최근 크게 늘어나는 고독사에 많은 사회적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에이아이 대화봇인 챗 지피티에게 고독사의 대책에 대해 물었습니다.
고독사를 해결할 대책을 알려줘.
사회적 연결성 강조, 정기적 모니터링, 예방정책, 복지 아이티 활용 상호작용, 지역인적 안전망 네트워크, 심리지원 등이 있습니다.
물론 챗 지피티가 말한 이론적인 것들도 필요하지만 과연 이러한 것들이 현장에서도 효과가 있을까요? 복지 현장은 정책이나 개론보단 실질적 방법론이 중요합니다. 여기 고독사 징후에서 유용하게 쓰일 몇 가지 현장 대책 팁이 있습니다. 주변의 변화 감지하기, 지인에게 연락하기, 이웃에게 신고 요청, 방문 시간을 달리하기, 부재중 스티커 부착, 기록 및 협조가 그것입니다. 물론 이러한 대책들로도 고독사 제로는 사실상 불가능 목표입니다. 구멍이 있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. 하지만 최근 높아지는 고독사에 대한 인식과 지역 돌봄단 등으로 그 구멍이 좁아지고 있습니다. 이제는 가장 중요한 초기 개입 단계를 놓치지 않고 고독사가 존엄사로 이어질 수 있는 연대가 필요합니다.